밥 먹으러 왔습니다. 비어. 와우.
조금 달긴 한데
맛있나?
맛있어. 대신 땅콩이 없다는 거? 이거 뭐 커피 쉐이크 하나 시켰는데 30분 만에 나왔어요. 근데 뭐 맛있네. 담백한 더위 사냥이라고?
1,600원 정도? 2만 깁.
맛있네. 여기는 거의 만남의 가는 광장입니다. 지금 요 어르신도 사파에서부터 계속 같이 왔는데 저 뒤에 있는 청년 두 명도 여기 지금 모터사이클 여행 중인 것 같더라고요. 사파에서부터 와가지고 저희가 또 아는 척도 하고 재밌네요. 이거. 날씨도 시원하게 첫인상도 좋고.
You came more early because my bus was, but that's okay. <laughs>
근데 괜찮아.
So what's mean $100,000? Not dollars, dong, dong, dong. Luang Prabang, very touristic, very
아.
accommodate here 80,000, Luang Prabang 200, 300.
Yeah, a 360 camera. No, not the GoPro, but the 360.
아,
Yeah.
앞으로
So yeah, probably we will meet again in almost.
Yes.
Yeah, we have the same way.
시장이네.
이 맥이 그래.
아, 걔네. 아, 포도인가? 꽤 큰데? 마늘.
그런
별건 없네. 그래도 재밌다, 이런 거. 저희는 지금 내일 당장 또 다른 도시로 가야 되기 때문에 선착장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이거 바로 강이네 이게.
선착장에 왔습니다. 와, 선착장만 왔는데도 되게 좋다.
저기 타고 가나?
<laughs> 아니다, 이거 이런 거 아니더라. 이 정도의 나룻배는 아니었어.
I think it depends on how many people are on the boat. More we are, less it's expensive.
저희는 꿀잠을 자고 나왔습니다. 무앙쿠아 시내를 오늘 한번 돌아보기 위해서 저희 게스트하우스 이쪽 조금만 가면 바로 번화가거든요.
맛있. 여기가 동네 사람 구경 좀 하고 강아지 구경 좀 하고. 제가 또 프랑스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또?
<laughs> 여기가 프랑스 그 사람들한테 뭐 약간 있는지 프랑스 여행객들이 엄청 많아요.
뭐라고 적어?
니액, 니액.
뭐라? 예? I랑 K랑 바뀌었다요.
응. 여기가 아까 저희가 점심 먹었던 장소. 저쪽. 여기가 저희가 아까 유심 샀던 장소. 와, 일몰 장난 아닌데?
저게 불닭볶음면하고 신라면하고 파네.
와, 불닭볶음면 진짜 어디든. <laughs> 놀랬다, 오빠 때문에. <laughs>
아, 아니네 그거. 나 신라면하고 그건 줄 알았다. 불닭볶음면.
아까 여기로 저희가 미니버스 내려가지고 걸어왔었거든요. 여기 엄청 강이 진짜 멋있었어, 맞지?
아까 배 타는 데도 그건 좋아하는데. 포도 맛있겠네. 사람 원래 보니까 또
1kg?
싼데?
3,500원, 한 3,000원?
한 두 개만 하면 안 되겠네.
응. 이쁜 걸로. 괜찮은데?
저기야. 했잖아.
사바이디라는 식당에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다. 아까 거기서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춤판이 벌어져가지고 사람들 다 모여있네 여기.
양이 진짜 많다. 이거는 반미 같은?
먹고 뛰자.
아, 이 사람 프랑스 사람이어가지고 바게트 이런 걸 하나?
그 반미빵 밖에 팔더라.
아, <laughs> 여기는 프랑스 분이 운영하시는 그 라오스 식당입니다.
간이 세고 후추 맛이 많이 강하네. 얘도
아, 저게 더 맛있니?
얘도 고슬고슬하고 그런 거는 그쪽이 더 맛있고.
어둠 속에서 식사하기. 와우. 오빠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니?
내가 자를게.
참치 샌드위치.
야채 맛없어.
Good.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우리 뼈 다 나갔어.
아, 진짜.
Okay.
갑자기.
Where do you go?
응?
Nong Khiaw.
아,
Phnom Thai.
무앙응오이?
Mường Ngoài.
예.
Yeah.
<laughs> Thank you.
Bye boat.
컵짜이. 아, 고양이 아깽이. 얘 또 와있네. 안녕. 오늘 하루 무앙쿠아에서 하룻밤 잘 지내고 무앙응오이로 갑니다. 지금 배 타러 가고 있어요. 9시 5분이어서 어제 알아보니까 9시 반에 배가 있다고 해서 그거 타러 가고 있습니다.
9시 반. 아침은 못 먹겠고 좀 분주해가지고 그냥 뭐 비스켓이나 먹고 때워야지. 사과 있으니까.
어제 사과 사놓은 거 좀 먹고. 일단 가서 티켓 이야기를 해봐야겠어. 선선하네. 여기는 보트비가 좀 비싸가지고 다들 쉐어해서 가고 그러더라고요. 가는 사람들 있네.
Hello.
Hello. 아침은 사과로.
와, 오늘 저쪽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꽤 많다.
다 이 프랑스인 사람들 이거.
여기는 현대차가 있어가지고 우리 어디 유원지 온 것 같아요.
아까 사진 찍어갖고 이게 어디 무슨 뭐
<laughs> 이제 저기 어딘가로 가가지고 티켓팅 하러 갑니다.
모르겠으면 따라가면 됩니다 이거. <laughs>
우르르르르.
No have. No have.
No have chair?
Have 6,000 have. And then private and then the boat have the เมืองงอยเรา 2,500,000.
Oh, vache.
이제 무앙오이 갈 것 같아요. 배를 타고 1시간 가고 중간에 내려가지고 툭툭 갈아타고 그러고 또 다시 배를 타고 3시간을 가면 무앙응오입니다.
총 한 4시간 반, 5시간 걸리겠네.
그래도 여기는 호수라서 멀미는 안 할 거야. 제일 꾸진 거 타잖아.
3 ล้าน
Oh my god.
Oh my god. Back. Hello. To back the boat. เมืองงอยเมืองงอยน้องเขียว same same. Yeah. น้ำมันใส่แล้วใส่แล้วใส่หมดแล้ว
와, 이거 뭡니까 이거?
That's the internet, eh?
디비지겠는데 이거?
Getting it from Russia, I'm not surprised.
<laughs>
No,
재밌네 이거.
이쪽으로 가는 거겠지?
뭐야, 이 사람도 타는 건가? 마지막에 가야지.
아, <laughs> 우린 없어.
Ah bah non, bah ils sont mélangés.
Ah non, il y a un mélange. Ils n'ont pas écouté tes instructions. Les côtés filles, c'est là-bas. Filles là-bas et garçons.
Ah ouais, tout le monde sort par là, du coup. Ok, <laughs> merci du tuyau.
Bah voilà, c'est lui qui le voulait.
Non, c'est toi. Ah ouais, moi je veux bien. Je viens un petit peu, c'est
Tu serais pas un petit peu précieuse?
시원하네.
아니, 나는 툭툭 타러 가는 줄 알고 빨리 내렸지. 약간 찌릉내나.
속이 좀 희한하게 생겼네. 네, 맞네.
아.
일단은 지금 댐까지 왔거든요. 댐까지 왔는데 뚝뚝이 타고 또 보트를 타러 갈 것 같아요. 한 1시간 가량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고 이제 툭툭이 갈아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밌네. 재밌지?
응, 재밌는데? 저 사람 엄태구 닮았어. 맞지? 스파이더맨이랑 싸우면 안 되지.
우리는 이제 현다이 봉고차 타고 이제 <laughs> 갈 겁니다. Wait, wait. 야, 이거 인원 몇 명 타야 되는데 이거?
뭐를?
너무 한 10명도 못 탈 것 같은데.
이거 트럭 그거 한 거네. 개조한 거네.
개조? 덥다.
난 괜찮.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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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서서 가는 게 낫겠다, 그래.
허리 다 부러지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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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쟤는 또 쟤 매달려야 돼.
모든 교통수단 이용하기. 이제 좀 걸어서 내려가서 또 배에 갈아탑니다.
재밌네요. 재밌네요. 이런 게 여행 아니겠습니까?
진짜 배낭여행 같네 이제. 오늘 좀 덥다. 무슨 배를 타야 되는지. 농키아우. 농키아우니까 우리도 맞을걸? 물어보자.
이거 뭐지?
왜 가노?
뭔데 이거?
เที่ยวเมืองงอย
무앙모이?
Five people.
무앙모이?
เมืองงอย Yeah. สี่สี่คน Okay. Four people.
어우,
One more.
Les deux vont au même endroit.
Have one. Have two.
또 이거네.
응.
아,
저게 더 빠르노?
<laughs> 그렇네.
<laughs>
와, 가는 길 진짜 예뻐요. 와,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데 진짜 예쁩니다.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게스트하우스를 알아왔거든요. 바로 여기 옆에 있는 사이롬 게스트하우스라고 여기 방이 있는지 한번 보러 갈 겁니다. 휴. 여기는 리뷰 봤는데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돼 있다더라고요. 귀엽다. Hello. Hello. 게스트하우스에 왔는데 지금 호스트가 없어가지고.
전화번호가 왜 없지?
그러니까 전화번호가 왜 없냐? Hello.
Hi.
Hello. Hello.
ສະບາຍດີ.
Can I stay one night?
Yeah.
Yeah. To how much?
200,000 kip.
200,000 kip, 2만 깁.
2만 깁이라고?
응. 그냥 한다?
그냥 하자.
2만 깁. 아, 이렇게 돼 있대. 여기는. 화장실도 뭐.
한번 깎아보자.
아이고.
One big bed.
아, 여기가 더 채광이 좋네, 오빠.
One big bed.
여기.
아, 여기가 더 나은데?
One big bed.
Discount, please.
<laughs>
구글.
<laughs>
Just one night, just one night because now everything expensive.
Yeah, I know. <laughs>
Dollar give more, but dollar but more, but keep low, <laughs> very low, but everything expensive.
Yes. 깁이 엄청 낮아졌대 지금.
Speaks similar Japan, something,
아, Japan something similar but different. <laughs> Yes.
same same but different. The woman, yep, restaurant here.
Yeah.
She from South Korea.
Ah, really?
Yeah, Gecko.
아, 개코. 아, really?
Gecko restaurant.
아, from South Korea?
Yeah. She from South Korea.
Ah, really?
<laughs>
아, cute.
So, what is your name?
ຂອບໃຈ. My name? Honey.
Honey.
Yes.
리.
Lee.
응.
Lee and Honey.
Yes.
아니.
Your name?
Joy.
Joy.
조이.
<laughs> Yes.
Nice to meet you.
Good name.
Nice to meet you. <laughs>
Yeah.
어머. 잘 있어.
ສະບາຍດີ.
빨리 오세요. Hello. <laughs> Yes, yes.